안녕하세요. 주식하는 회계사 소소하게 크게입니다. 오늘은 주식투자 초보분들이 주식에 처음 입문하면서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인 어떻게 주식 공부를 하느냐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짜 처음 주식 투자할 때 맨땅에 헤딩했어요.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인터넷 카페 한 개 가입했는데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겠더라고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고 그냥 뭐 기술적 분석, 차트, 거래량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테마주 투자해라, 뭐 AI 테마, 무슨 여름 테마 뭐 이런 거 투자하면서 한 3, 4년을 고생을 했어요. 고생하다가 2011년부터 공인회계사 공부 시작하고 2012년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1년부터 2018년까지 연속으로 수익을 마감하기는 했는데 2012년부터 회계사 합격하고 난 후부터 그래도 주식 투자가 뭔지 조금 알겠더라고요. 그래도 유럽 재정위기니 뭐 브렉시트니 트럼프 당선, 그리고 테마주 하다가 저 세상 갈 뻔한 거, 그런 고생과 고초는 다 겪고 지금까지 버텼는데요. 초보분들은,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저 같은 고생은 좀 덜 하도록 몇 가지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는 방법은 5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책, 카페, 스터디, 선생님, 실전, 이렇게 5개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우선 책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책은 초보들은 웬만하면 차트, 거래량 이런 기술적 분석 강조하는 글은 아주 멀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처음 공부하는데 주식시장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용어도 모르고 뭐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뭐 이런 어려운 용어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기술과 스킬로 접근한다는 것은 정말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차트 같은 기술은 주식시장에서 사용되는 각 용어들을 다 숙지하고 경험한 후에 적용하는 것이 좋고요. 우선은 주식 투자에 관한 마인드셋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 투자의 방향에 대한 공부, 마지막으로 재무제표에 관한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책 읽을 때 순서예요. 마인드셋은 박영옥 님이 지으신 돈, 일하게 하라, 주식 투자자의 시선을 추천드립니다. 박영옥 님이라고 하면 정말 전설적인 투자자신데요. 현재까지도 아마 자산이 1,000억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성기 때는 2천억 가까이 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재 공시된 정보만 확인했을 때 약 1,000억 이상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공시되지 않은 주식들도 많이 있으실 테니 현재도 뭐 천몇백억 이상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인드셋에 대한 책을 읽고 나면 투자의 방향에 관한 공부도 조금 하셔야 될 텐데, 그거는 피터 린치의 월가의 영웅이라는 책을 추천드립니다. 피터 린치도 전설적인 투자자예요. 이분은 마젤란 펀드라는 것을 만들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셨는데, 이분이 투자했던 방법은 주로 성장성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였어요. 어떤 기업에 어떤 식으로 투자하는지는 월가의 영웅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재무제표에 관한 공부를 하는 것은 회계사 선배님이신데 박동흠 회계사님이 지으신 박회계사의 재무제표 분석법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책의 저자와는 전혀 관계도 없고 실제로 한 번도 만나본 적도 대화한 적도 없는 사람이니까 어떤 제 의도가 있어서 추천드린 건 아니고 제가 읽어봤을 때 이런 것들이 괜찮아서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 두 번째, 카페인데요. 카페는 주식 투자에 관련된 카페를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면 9,000개가 넘게 나와요. 근데 그 카페 중에서 무작정 다 가입하지는 마시고 들어가서 카페를 한번 천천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카페를 플랫폼으로 이용해서 유료 이용자를 확보하려는 카페가 많은데 그런 카페는 피하시고요. 그냥 소정의 금액을 받고 강의를 해주는 정도는 괜찮지만 종목 추천을 돈 받고 하는 것은 주식투자 초보 입장에선 꼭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추천을 해준다는 거는 사실 자기가 돈을 못 벌고 있다는 거예요. 주식 투자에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돈 받고 종목 추천해 주는 거니까 그런 거는 꼭 피하시고요. 제가 가입했던 카페 중에는 가치투자연구소라는 데가 가장 괜찮았어요. 초보 입장에서 읽을 만한 글이 많았던 것 같고 여러 주식 종목에 대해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정보 공유를 목적으로 글 쓴 것을 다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2,000 종목이 넘는 상장사를 혼자서는 다 파악할 수가 없으니 카페에서 각 종목에 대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종목마다 수년간 보유하고 있는 주주들이 쓰는 값진 글은 카페 말고는 얻기가 힘들죠. 업황, 기술, 재무분석 등 다양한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터디인데요. 괜찮은 주식투자 카페에서는 스터디 모임도 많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1회에서 한 4회 정도가 보통 일반적인 것 같은데 횟수는 장단점이 있지만 한 달에 1회면 좀 느슨한 느낌이고 4회면 너무 빡빡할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 달에 1회 정도 하는 스터디를 2개 하고 있습니다. 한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이 꽤 드는 편이니까 너무 이렇게 의욕이 앞서서 여러 개의 스터디 가입하지는 마시고요. 한 종목 분석할 때 몇십 시간 이상 드니까 조금 그런 것도 감안해서 스터디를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선생님인데요. 제자가 스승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한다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식 투자에 대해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위에 일단 주식 투자 고수가 있어야 될 테고 그 사람이 주식 투자 고수인지 아닌지 알아야겠죠. 그 근거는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최소한 투자 경력이 5년 이상일 것. 두 번째, 수십 종목 이상에 대해 잘 알 것. 세 번째, 오랜 기간 꾸준하게 수익을 냈을 것. 왜 이 세 가지를 봐야 되냐면 투자 경력이 짧으면 운에 의한 벼락부자일 가능성도 있고 대세 하락장을 못 겪어봤을 수도 있습니다. 대세 하락장에서는 진짜 그냥 평이한 장에서 수익을 내던 사람들도 정말 주식시장에서 아웃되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5년, 10년 이상 주식시장에서 버텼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십 종목 이상에 대해 잘 아는 거는 소수의 종목만 알고 있으면 운에 의한 찍기 실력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랜 기간 수익을 냈다는 거는 확률적으로 여러 종목에 여러 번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낸다는 것이니 본인의 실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승률이 51%인데 한 판만 게임을 한다면 이길 확률도 거의 반, 질 확률도 반이지만 수만 번 이상 반복한다면 이길 수가 더 많은 게 아마 확실하겠죠. 그래서 주위에 그런 고수분들이 있다면 정말 복받은 사람이고요. 부럽습니다. 저는 맨땅에 헤딩했거든요. 다섯 번째, 역시 실전. 저는 다섯 번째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실전이죠. 인생은 실전. 아무리 이론 공부를 빠삭하게 했어도 본인의 돈, 내 돈을 베팅하면 이게 마인드 컨트롤과 순발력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남의 돈으로 하면 마인드 컨트롤이 잘 돼요. 근데 내 돈이 들어가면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됩니다. 막 떨어지면 너무너무 괴로워요. 그런 상황, 펀드 매니저들이 개인 투자에서 실패하는 게 그런 상황 때문입니다. 내 돈으로 했을 때는 정말 돈을 벌기가 힘듭니다. 전자공시 시스템에 나오는 공시를 해석하는 능력도 직접 투자를 해야 더 기억에 남고, 재무제표도 돈이 걸려 있어야 더더욱 열심히 공부하게 됩니다. HTS의 활용법도 상당히 중요한데 직접 투자를 해봐야만 알 수 있죠. 산업에 대한 공부는 보유 종목이 있을 때 내가 보유한 종목이 속한 산업에 대한 지식은 아주 깊게 알게 됩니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바로 동기부여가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전 투자를 통해 역시 아까 말했던 마인드 컨트롤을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1,000만 원을 투자해서 평가 손실이 200만 원 났을 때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1억을 투자해서 평가 손실이 5천만 원인데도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의 배포를 확인하고 감당 가능한 투자 금액을 정하는 데에는 실전 투자가 역시 필요합니다. 실전 투자 금액을 정할 때는 본인이 감당 가능한 금액인 것이 좋고 급한 돈이 아니어야 됩니다. 당장 1년 후에 전세금 올려줘야 되고 병원비 넣어야 되는데 금방 이익을 내고 넓은 집으로 가고 싶다는 욕망, 그런 욕망 정말 위험한 욕망이죠. 탐욕입니다. 탐욕. 자, 지금까지 초보들이 주식 공부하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물론 다른 공부 방법도 있습니다. 증권방송을 본다거나 증권사 리포트를 참고하는 방법인데, 증권방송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아직까지도 무슨 차트, 목표가, 손절가 이런 거 내놓는 방송은 아주 멀리 하시고요. 그냥 CEO들이 나와서, 대표이사들이 나와서 자기 회사를 소개하거나 기업 탐방을 가는 그런 방송 정도는 보시는 게 좋습니다. 증권사 레포트도 거의 다 긍정적인 전망만 기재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종목에 관한 객관적인 평가는 꼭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 가지 주식투자 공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모두 실전 주식투자에서 살아남으셔서 부와 자본가의 길로 꼭 가시기 바랍니다. 주식하는 회계사 소소하게 크게였습니다. 감사합니다.